혹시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버릴 수도 있는 아주 작고 평범한 씨앗 하나가 건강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남성의 전반적인 생리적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들으신다면 어떨까요? 이건 어떤 즉각적인 효과를 약속하는 마법의 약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강력한 천연 성분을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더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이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 씨앗을 모닝커피와 함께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과 왜 70대 이상의 남성분들이 이 간단한 습관으로 뚜렷한 효과를 경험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채널 활력건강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켜두세요. 매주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남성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1, 그렇지 않다면 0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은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건강 관련 변화나 새로운 보충제 섭취를 고려하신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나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승희입니다. 저는 34세의 의사로서 특히 중장년층 남성 건강 분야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여러 해 동안 진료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진료 중 특히 70대 이상의 어르신들께서 전반적인 활력을 되찾기 위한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60대, 70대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남성분들에게 왕성한 생리 기능과 전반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현실적이고 중요한 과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 여러 시스템의 효율성이 점차 변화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특히 건강한 혈류의 필수적인 산화질소의 체내 생성이 감소하거나 남성 건강의 핵심적인 특정 영양소가 부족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종종 에너지 저하, 혈류 반응성의 둔화, 그리고 전반적으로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으로 나타나곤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이런 변화를 겪으며 자신의 몸을 자연적이고 주도적인 방식으로 관리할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5세 김철수 선생님도 좋은 예입니다. 은퇴하신 교장 선생님이셨는데 여전히 등산을 즐기실 만큼 활동적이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활력과 혈류 건강을 영양학적으로 보완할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고 계셨죠.
이러한 고민이 바로 우리 몸과 조화를 이루며 작용하는 자연적 해결책을 탐색하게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그 해답이 또 다른 약이나 보충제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주방 어딘가에 조용히 놓여있는 작은 씨앗이라면 어떨까요? 우리 몸의 시스템을 돕는 강력한 자연의 지원군이 그렇게 작고 평범한 씨앗 속에 숨어 있다면 말입니다. 잠시 후 이 씨앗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 놀라운 힘이 지금껏 간과되어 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특정 영양소가 풍부한 씨앗을 아침 습관에 통합하는 방법입니다. 이 씨앗은 올바르게 섭취되었을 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화합물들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화합물들은 혈류 개선을 돕고 항산화 및 보호 기능을 제공하며 건강한 남성 기능에 관여하는 생리적 경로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적적인 주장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적 메커니즘과 시너지 효과를 내도록 설계된 과학적 영양학적 접근법입니다. 지속적인 남성 활력의 토대를 다지고 자연이 주는 선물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강력한 천연 재료는 바로 호박씨입니다. 맞습니다. 평소 가을철이나 명절 간식으로만 생각했던 그 평범한 호박씨가 사실은 남성 건강을 위한 중요한 영양의 보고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호박씨일까요? 그 이유는 호박씨의 남성 건강의 핵심적인 두 가지 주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필수 미네랄인 아연입니다. 아연은 면역 건강과 세포 분열을 포함해 다양한 신체 기능에 필수적인 미량 무기질이며 특히 건강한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전립선 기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아연 섭취는 곧 남성 활력의 기본이죠. 두 번째로 호박씨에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별표 별표 엘아르기닌, 델아어지닌, 별표 별표의 전구체가 되는 화합물이 풍부합니다. 엘아르기닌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이 이 성분을 활용해 별표 별표 산화질소, nitric oxide, 별표 별표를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켜 건강한 혈류를 촉진하는 핵심 분자입니다. 충분한 산화질소의 생산은 원활한 순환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결과적으로 남성의 다양한 생리적 과정들을 뒷받침합니다. 의학과 식품저널 등 여러 연구에서도 호박씨가 전립선 건강과 남성 생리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근거가 보고되었습니다. 즉, 호박씨를 섭취하는 것은 단순히 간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목적을 가진 영양학적 지원을 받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올바른 준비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호박씨가 가진 효능의 상당 부분을 놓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씨앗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준비 방법이 꼭 필요합니다.
단순히 생호박씨를 커피에 넣는 것만으로는 그 잠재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없고 맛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간단한 준비 과정에 있습니다. 첫째, 불리기입니다. 껍질을 깐 생호박씨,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사용하세요. 약 2큰술 정도를 물에 담가 하룻밤 또는 최소 4시간 이상 불려줍니다. 이 과정은 효소 억제 인자를 줄이고 영양소 흡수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헹구고 말리기입니다. 불린 호박씨를 깨끗한 물에 여러 번 헹군 뒤 키친타월로 가볍게 눌러 물기를 제거하거나 자연 건조합니다. 셋째, 갈기입니다. 물기를 제거한 호박씨는 원하신다면 풍미를 위해 약한 불에서 몇 분간 살짝 볶은 후 믹서나 분쇄기를 이용해 고운 가루나 페이스트 형태로 만듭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영양소가 더 쉽게 흡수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커피에도 부드럽게 섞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호박씨에 함유된 아연과 엘아르기닌 전구체가 몸에 더욱 효율적으로 흡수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과정을 간단하고 강력한 아침 루틴으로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쉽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즐겨 마시는 커피 한 잔을 내린 뒤 갓 갈아낸 호박씨 가루를 한두 티스푼 넣고 잘 저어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취향에 따라 우유를 약간 넣거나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 풍미를 더하고 추가적인 건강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커피의 따뜻한 온기는 이 강력한 영양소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들도록 도와줍니다. 이건 단순히 음료를 마시는 행동이 아닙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내 몸에 필요한 영양을 의식적으로 공급하는 행위입니다. 바로 이러한 꾸준한 일상의 실천에서 지속적인 건강 변화의 가능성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아침 습관에 강력한 남성 건강 지원 요소를 더하는 쉽고 완벽한 방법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혈액순환, 에너지, 전립선 건강이 함께 개선될 때 삶의 전반적인 질도 눈에 띄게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주로 생리적 기능 향상에 초점을 맞추지만 호박씨 섭취의 영양학적 이점은 특히 70대 이상 남성분들에게 그 이상으로 확장됩니다. 예를 들어 호박씨의 풍부한 아연은 전립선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호박씨에 포함된 마그네슘은 에너지 대사와 수면의 질 향상에 기여하며 이는 결과적으로 기분과 전반적인 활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기에 더해 건강한 지방, 항산화 성분, 식이섬유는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며 이 모든 요소는 신체 전반의 순환과 웰빙으로 이어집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아연은 나이가 들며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영양학적으로 지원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따라서 이 단순한 씨앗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더 넓은 범위의 남성 건강에 투자하고 노년의 활력을 지키는 강력한 기초를 다지는 일입니다. 제 환자 중 72세의 은퇴한 기술자 한 분은 이 방법을 몇 주간 실천한 후 극적이지는 않지만 분명하고 지속적인 개선을 체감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하세요. 커피에 호박씨를 추가하는 것은 훌륭한 영양적 선택이지만 이것은 전체적인 건강관리의 한 부분으로 병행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개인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으며 이 영상에서 언급된 잠재적 이점들은 일반적으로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할 때 가장 잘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이 호박씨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현실적으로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많은 남성분들이 몇 주 내에 에너지 수준 향상, 전립선 관련 불편감 완화, 전반적인 웰빙 개선 등의 미묘하지만 뚜렷한 변화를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꾸준한 섭취와 건강한 생활 습관의 결합으로 신체적 자신감이 회복되고 내적인 활력이 커졌다는 후기들도 있습니다. 건강한 생리 기능을 포함한 더 뚜렷한 변화를 원한다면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지속적인 실천을 통해 남성들은 점차 몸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가 들어도 신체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탐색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새로운 식품이나 보충제를 식단에 추가하거나 식습관을 크게 바꾸기 전에는 특히 전립선 질환이 있거나 씨앗류 알레르기, 소화 민감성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또는 혈액희석제나 혈압약 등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호박씨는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모든 천연식품이나 보충제와 마찬가지로 과도한 섭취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질환이나 약물과 상호작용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영상의 모든 정보는 교육적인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어떠한 경우에도 개인 맞춤형 의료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고 자신의 상태와 필요에 맞는 지침을 얻기 위해 항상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모닝커피를 남성 활력의 비결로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이 간단한 호박씨 루틴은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주도적이고 가치 있는 변화를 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활력건강 채널을 구독하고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과학 기반 남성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세요. 알림 설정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테스토스테론 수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의외의 음식들에 대한 제 다른 영상도 꼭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활력, 자신감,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은 충분히 탐구하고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아침을 한 단계 더 건강하게 끌어올려 보세요.